일선 경찰 간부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요.
음.
만약에 기각이 되면 자신들은 아마 못 막을 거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가 넥타이 부대가 등장할 거다. 저는 그거를 굉장히 의미 있게 봤어요.
어디서 나온 말입니까?
경찰 그 간부가 한 말이에요.
음.
학생이나 노동자가 아니고 넥타이 부대가 등장할 거고, 광화문과 여의도는 넥타이 부대가 등장하면 그걸로 끝이다.
음. 못 막는다. 음.
그 팔칠 항쟁에서도 분명히
어, 그때 계엄을 못한 이유가 그거죠.
예, 드러났고, 광화문과 여의도의 직장인들이 나와버리면 경찰로서는 막을 수가 없다.
어, 어. 음.
그럼 관저도 못 지킨다. 그렇게 되면.
음. 음.
그렇기 때문에 기각이 상식적인 거죠. 이런 경찰 간부들도 상식적으로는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마, 만약에 기각이 되면 넥타이 부대가 분명히 출동을 하고 정권이 무너질 수밖에 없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더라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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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